전 당신의 관리요원이에요. 큰 권한은 없지만. 아, 파이, 일어났나요? 멀미는 좀 나아졌어요?
네, 멀미는 괜찮아진 것 같은데 몸이 좀 이상해서요.
뭐라고요? 아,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요?
아, 아니요. <laughs> 그렇게 놀라실 것까지야. 그냥 코피가 좀 자주 나는 정도라서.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전 여러분의 관리요원이라고요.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면 제게 말했어야죠. 검진을 시작하겠어요. 여기 문진표를 드릴 테니 사실대로 작성해주세요.
걱정이 너무 지나치세요. 그냥 가볍게 코피가 난 정도였는걸요.
뇌동맥류, 종양, 혈액응고 장애, 위상력 변화에 의한 고혈압, 세균 공격으로 인한 면역기능 저하 등등 이 모든 것들이 클로저의 갑작스러운 코피와 연결지을 수 있는 증상들이에요. 받은 문진표는 하나도 빠짐없이 제대로 기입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항목이 참 많기도 하군요.
전 당신의 관리요원이에요.
제리, 문진표 작성을 끝냈어요.
네, 고마워요. 제가 조금 강하게 말해서 많이 놀랐죠?
아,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대수롭지 않게 느꼈던 건강관리를 신경 써주셔서 고마웠는걸요.
물론이에요. 클로저는 직업 특성상 사소한 일에도 생명을 잃을 수 있는걸요.
제리, 나왔어.
아, 선배, 다녀오셨어요?
뭐야, 극심한 피로와 멀미 때문에 누워있다던 녀석이 벌써 멀쩡하게 돌아다니잖아.
그런 말은 그만둬요, 볼프. 파이의 상태는 지금 진짜 문제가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왜 나한테는 그렇게 안 해주는데?
잊은 건 아니겠죠? 당신이랑 막 만났을 때 계속해서 검진만 했었잖아요. 전부 거짓말이어서 내가 얼마나 당황했었는데.
그랬지. 그 핑계로 임무 몇 개를 미뤘는지 몰라.
그리고 파이, 정밀 진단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우선 위상력 출력 측정부터 시작해볼게요. 이 장치를 부착하시고서 잠시 성 주변에 있는 차원종들과 싸워주세요. 도중에 또 코피가 흐르면 즉각 귀환해주시고요.
네, 별 이상이 없다면 좋겠네요.
이상이 생기면